나 축하한다.
뭔 소리야 또 갑자기.
뭐야?
아, 뭘 또 어색하기 시작해 또.
축하하고 싶어. 지난주에 어쨌든 팬미팅 무사히 마친 거 음, 축하하고 싶었어. 박수 한번 치자, 박수 한번. 오늘 우리 친구들 부르기로 했잖아.
부르기로 했지.
어.
응.
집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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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불렀어?
아, 나는 불렀거든?
뭐 하는 사람인데?
너희들 오면 깜짝 놀란다. 일단 한류의 시작이 엔알지였다면 한류의 끝이 얘야.
어?
오.
그러면 지금 한류라는 얘긴데?
친구야, 동생이야? 나보다 동생이지. 동생. 장난 아니야.
장근석?
어, 장근석.
장근석?
장근석, 일, 장근석 일본에서 쩔잖아. 근석이랑 친해. 아, 진짜?
아, 그래?
음, 근석이랑 중마고.
홍기, 홍기!
어, 홍기.
홍기. <laughs> 홍기랑도 무지하게 친해.
아, 그래?
어.
아, 연예인이야? 야, 연예인 부르는 게 어딨어? 나 친구, 나 자동차 딜러 불렀다니까.
왜? 아, 딜러를 부르면 어떡해.
야, 와서 왜 이렇게.
아니, 방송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친한 친구인데.
넌 누구 불렀어?
나? 나는 정말 내가 대단한 사람 불렀지.
고릴라?
왜냐면 좀 약간 내가
킹콩 정도는 돼야지. 한류 정도는.
나 지금 내가 듣고도 이해를 못했어, 처음에.
야, 지금 보고 나한테.
고릴라 뭐지?
응? 응?
나는 아, 이 시대 최고의 프로듀서를 불렀어.
누구 불렀어? 어? 제이와이피? 어? 제이와이피?
지현이 형 오면 난 싫은데?
아, 뭐 어쨌든
좀 불편해? 제이와이피.
아, 좀 불편해.
어, 그럴 수, 좀 그럴 수 있어.
대단하지.
용감한 형제?
신사돈.
신상.
신사돈? 신사돈?
야, 괜찮다고. 올드 사돈이 아니라 신사돈이야.
아, 신사, 신사.
어? 이번에 장가 갔네, 신사돈.
아, 신, 신사동 호랑이?
근데 아직까지는 비밀로 할게.
친하다고. 친해, 친해. 진짜 이러니까 더 야, 궁금한데? 데니는? 데니는 배우니까 여배우 불렀을 거야.
야, 전지현?
우리를 위해서 또. 어, 여배우. 전지현?
지현이는 옛날에 좀 친했지.
오, 지현이는, 어.
부럽다, 부럽다.
갑자기 지현이라 그런다.
어.
어, 친한데? 너 박지현 뭐 이런 거 생각하면서 얘기하지 마.
오,
전지현,
야, 전지현 씨랑.
지현이야.
전지현. 같이 스티커 사진도 찍고.
아, 그래? 스티커 사진 찍었어?
그럼 옛날에 어렸을 때.
쩐다.
대박이다.
음.
와. 그러면 전지현 씨가 오는 거야?
아, 전지현 씨는 아니고 나는 약간 좀 샛별을 불러, 샛별.
그럼 누구, 누구? 어떤 스타일? 샛별? 샛별?
그러니까 이 친구는 뮤지컬계에서 이제 앞으로 정말 대성할 친구야.
어, 진짜 궁금한데?
뮤지컬 배우?
누구지?
음. 외모도 되고.
어, 진짜 궁금하다.
외모도 된다고?
외모도 되고.
여자일 것 같아.
너는 누구 불렀어?
아, 나는,
친구 중에 있지? 친구 중에 있지?
전 세계적으로 아주 최고의 꽃미남.
전
꽃미남?
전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어쨌든 아, 보면은 깜짝 놀랄 수도 있어.
근데 왜 이렇게 기대가 안 될까?
응?
그러니까 너랑 어떻게 알아, 그 사람이?
기대가 안 되는 건 맞아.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였고.
어, 이거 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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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기.
야, 뭐, 야, 뭐가 붙은 거야? 뭐가 붙은 거야? 아니,
아니, 진짜 너무 빨라가지고 안 보였어, 지금.
야,
야, 너 기네스 도전해봐.
어, 뭐야?
세상에서 옷 제일 빨리.
마이크 어디 갔니?
마이크.
진짜 빠르다, 야, 진짜 빨라.
저기 저기 떨어졌어.
야, 초속은 와.
벌레. 아니, 벌레가 되게 큰 쐐기가. 아, 그러니까 세게 얘기하지 마.
그래도 벌 맞고 병원 가서 치료도 안 했는데 잘 살아있다고.
어, 깜짝 놀랐어. 아니, 근데 어.
진짜 빠르다. 이거, 이거 초고속으로 찍었으면 되게 웃겼어.
뚱띵땅, 내가 스폰지 차, 스폰지. 다 벗어져 있어.
야, 우리가 옛날에 콘서트 할 때도 이렇게 빨리 갈아입지 않았어.
<laughs> 당연하지. 말도 안 돼. 야, 근데 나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하나 해줄까?
어. 뭔데?
우리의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이미 이 집 안에 있어. 한 명이 이미 이 집 안에 있어. 진짜? 아까부터 되게 오랫동안 기다렸거든? 한번 불러볼래? 자, 네가 불러봐. 저쪽, 저쪽을 향해서, 계단을 향해서, 어, 어 친구야, 뭐.
뭐라, 뭐라고 불러, 뭐라고. 어.
친구야, 반갑다. 뭐 이렇게.
어, 반갑다, 친구야.
자, 반갑다, 친구야!
없대.
<laughs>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안 왔대 아직.
자, 보고 싶다, 친구야!
한 번 더. 어? 어? 어?
아이고, 어르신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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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쟤 뭐야?
누가 불렀어?
제덕이, 제덕이.
아, 누가 불렀어? 누구 친구야? 오, 김제덕 씨! 아! 젝스키스의 김제덕 씨. 하체깔 알지?
살아있는 아이돌 팬덤의 전설 젝스키스. 젝키의 안무를 담당하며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했던 댄스 신동. 블랙키스의 순수 매력남 김제덕.
젝스키스의 김제덕 씨. 하체깔 알지? 아. 하체깔 알지?
야, 아, 등지고 있으면 안 돼, 카메라.
어, 아, 아니, 아니, 뭐 일로 앉으셔도 돼요, 편안하게. 아, 누구, 누구 친구로? 당연히 지원 씨 친구로 나왔겠죠? 젝스키스의 또, 우리, 어?
그렇겠지.
제덕 씨.
아, 나는 딜러 불렀다니까. 난 그래서 나 얘가 올 줄 몰랐네.
아, 그럼 지원이가 부른 게 아니네?
아, 훈이가 불렀네.
내가 불렀지.
제덕이는 내 제덕인데.
제, 그렇지, 젝키인데.
어, 그렇지, 그렇지.
야, 니 제덕 내 제덕이 어딨어?
네가 왜 불렀어?
에휴, 언제적 네 제덕이야.
잠깐만, 얘가 언제 잠깐만. 지금은 그러면 네 제덕이야?
네 제덕이야?
지금은 내 덕이지.
내,
어?
야, 이 모든 게 다 네 덕이라고?
내 덕이야.
내 덕이야?
어.
근데 원래는 얘 덕이잖아.
얘 덕이잖아.
원래 얘 덕인데.
야, 내 떡이었어, 얘.
야!
말 좀 가려서 해.
야, 개떡이!
야, 프로듀서라며.
토니의 친구.
프로듀서야. 지금 우리 회사 음반 사업팀의 프로듀서로
어.
쩐다.
지금 활동하고 있어.
아, 진짜로? 야, 아무도 몰랐던 사실이야, 진짜.
오. 아무도 몰랐어.
아니, 근데 갑자기 왜 토니는 전혀 멤버도 아니고 사실은. 음. 근데 왜 토니 씨 집에서 이렇게 살게 된 처음 계기가 뭐예요?
아, 원래는 이제 군대에서 알게 됐죠. 군대에서 처음 제 후임으로 들어와서.
아, 후임이었어요?
예.
맞후임이었어.
아, 진짜?
예. 그렇게 알게 돼서 항상 옆자리에서 잤어요. 제가 밤에 좀 손버릇이 안 좋아요. 따뜻한 곳을 많이 찾는 편이에요, 손이.
뭐야?
어.
아, 그냥 배, 배 만지고 이런 거 좀.
아니, 갑자기 토니 배를 왜 만져? 아무리 외로워도 그렇지.
아, 외로워서 아니라 이제.
그러니까 사실은 나는 몰랐어. 어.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왜 내가 군대에서 누가 내 배를 쓰다듬고 있는 걸까?
어, 그럴 수 있어.
이제 이게 습관적으로 반복이
또 가죠.
계속 가더라고. 어. 나중에 나도 그냥 익숙해져가지고, 그냥 익숙해져가지고.
니네 같이 산 이유가 이거야?
아니, 이유가 이거 아니지. 이유가 그렇게 되면 안 되지.
그리고 이제 군생활 되게 친하게 지내고, 제대해서도 되게 친하게 지냈어요. 형이 군생활이 그리웠는지 같이 살자고.
응. 아, 먼저?
음, 내가
아,
야, 이
제일.
너가 먼저?
손길, 야, 이 손길 그리웠던 거 아니야?
그 손길이 그리워 붕을 쫓아오고.
우리 각방 쓴다고! 우리 각방 쓴다고, 각방!
각방 쓴다고.
얼마나 된 거예요, 둘이 살은 지가? 일 년 넘었어요?
아, 나 지금 잘못 듣는 줄 알았어. 둘이 사귄 지가.
아니, 아니, 둘이 같이 산 지가.
아, 산지가.
한 이 년?
오, 오래.
아니지, 군 생활까지 하면 이제 거의 오 년 다 돼가지고.
권태기는 없어요? 같이 이렇게 있다 보면. 아니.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 젝키 할 때보다 너네 둘이 붙어있던 시간이 더 길어졌어. 그지?
그쵸, 젝키는 삼 년.
지금은 나는 되게 의아했던 게 그래도 젝키의 재덕이었고 에이치오티 토니였는데 군대에서 아무리 해도 한다 하더라도 이게 같이 살기가 쉽지 않은 선택이고 젝키 활동할 때도 에이치오티 견제를 얘가 제일 많이 했어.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야.
에이치오티 견제를 얘가 제일 많이 했어.
뭘 또 견제를 해요.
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뭐 저리 잘못된 정보야.
야,
뭐 저리 하세요.
너 에이치오티였구나.
음해를 해. 지금 다 지난 얘기를.
음해가 아니라
저기 두 분 그만 싸우시고요. 그만 싸우세요. 아, 왜 이렇게 싸워.
아, 그때 당시에 의식했잖아.
의식은 했죠, 당연히.
그럼 재덕 씨 편안하게 우혁이 있어요?
예, 편안해요. 편안하게.
딱 우혁이 있어.
예, 편안해요.
우혁이.
예.
그다음에 여기 재덕 씨 있어요.
예.
누가 더 춤을 잘 추는 거야?
지금 아니면 그때.
장우혁의 그때! 그때!
에이치오티의 진정한 춤꾼 장우혁. 그리고 그에 못지않은 댄스 실력을 보여줬던 김재덕. 이제는 밝힐 수 있다, 재덕의 속마음. 이십 세기의 댄스 일 인자는?
그때는 나죠. 그때는 나죠.
의식했네. 의식 많이 했네.
우혁이를 미치라고 생각했네.
얘가 어, 우혁이를 미치라고 생각했네.
나였잖아. 그때 나였잖아. 그때 나였지만 지금은 우혁이 하늘이죠.
지금은?
저는 땅이고. 예.
아니 그러면 우혁이가 하늘이면은 전 신입니까?
네가 신이면.
저한테 미안하지만 형은 전혀 견제를 안 했어요. 형은 전혀 견제를 안 했어요.
얘한테는 오직 우혁이밖에 없었어. 넌 안중에도 없었어. 전혀 견제를 안 했네.
형은 진짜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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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안 하고 있던 승호 형만큼 비슷 같은 레벨이라서 전혀
어. 같은 레벨이라니 이런 어떤 이런 제덕이를 누가 부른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얘기를 해줘. 야, 야.
우리들이 같은 레벨이라고? 나는 고마워. 어? 솔직히 말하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어쨌든 농담이고. 아.
아니, 어떻게?
형! 아, 형이 그 잡지에 보면은 막 개그맨 순위에 오르고 그랬었잖아요.
어, 맞아.
그래, 나 그쪽으로 생각했어요, 형. 아, 네, 워낙 말씀을 잘하시니까.
예능인으로. 잠시 후에 김재덕 씨와 문희준의 댄스 배틀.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한번 봅시다.
형, 내가 꼭 받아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우혁이 형 정도 오면은, 우혁이 형 정도 오면은 제가 할 자, 할
오. 아니 네가 뭔데 춤을 빼고 말고 그래. 아니 나랑 춤 추자고 나랑. 아니 춤을 추자고.
아, 내가 왜 희준이 형 해야 돼요?
야, 희준이 좀 전까지 존댓말 쓰다가 이제는 반말한다.
내가 희준이 형이랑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
야 무관심이 이렇게 무서운 거야. 알았어요. 자 그러면 좀 이따가 재덕군과 희준이가 하는 케이 원 대결.
제자.
<laughs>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싸움 잘해? 잘해. 자 그럼 말싸움 대결. <laughs> 말싸움 대결에서 누가 더 상처를 줄 수 있나?
재밌는 얘기.
야. 내가 진짜 방송이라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내가 한번 쉽게 그냥 악마로 변하면 내 안에 김구라 있어. 김구라.
제가 아까 농담으로 한 거고요, 형님.
네.
그 전사 위에 진짜 부산에서 계속 따라쳤었고요.
재키하기 전에.
형 춤만 제가 음. 팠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 키에 내가 있었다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그럼 그 파해하는 건.
송 많이 들어서 송파구 우영이랑 통화했는데 송파구에서 제일 춤 잘 췄다고 소문 들었습니다.
그 부산에서 가장 춤추던 김재덕 씨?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재덕 씨, 재덕 씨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역시 춤은 재진이보다 재덕이.
춤은 우혁이보다 희준이야!
야, 그건 진심 같지가 않은데.
오가는 덕담 속에 훈훈해진 미소년 아지트.
어, 좋았어, 나.
야, 우혁이 왔다.
야, 우혁이 오면 안 돼.
우혁이 형한테 나 저, 저, 저 터지는.
야, 우혁이 무서워. 누구세요? 꼭 다 나가야 돼? 누구야, 이거? 누구세요?
누구야?
누구야?
정수기 안 사요?
뭐야?
정수기 있어요. 커피 배달?
그래.
커피 배달? 야, 누가 이런 애들이 누구지?
커피 배달 불러봐.
어서 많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커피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약간 외모는 케이에프 치킨 할아버지.
아니, 약간 홍보 할아버지야?
홍금보.
야, 오랜만이다.
홍금보.
홍금보.
야, 홍금보 모르는 거 아니야, 진짜?
이 푸근한 뒤태의 소유자는 과연 누구?
아, 진짜로? 진짜로 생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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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어, 유민이구나. 아, 유민이구나.
바로.
진정한 케이팝 한류 열풍의 시초 엔알지. 맑은 눈망울에 샤방한 미소, 첫눈에 소녀들의 마음을 훔쳤던 이십 세기 대표 미소년. 아이돌계 원조 꽃미남 노유민.
와, 유민 씨.
유민아.
얼굴 좋네.
야, 너 너무 좋다, 야.
야, 누가 초대한 거야, 누가? 누구 친구?
내가 초대한 거지.
아, 명훈이 친구.
어, 미안하다. 처음에 야, 몰라, 몰랐다.
아, 이분이 그 초절정의 미남.
전 세계 일 위라 그랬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민 씨? 전 세계 일 위 꽃미남이라고 명훈 씨가 소개를 했어요.
아니, 내가 지나가면 이런 레드 카펫을 공항에서부터 호텔까지 깔아줬으니까.
누가? 엄마가?
중국에.
누가? 엄마가?
중국에.
중국에서 그러니까 진짜 뒤에서
레드 카펫이 깔렸는데 아, 여기 무슨 귀빈이 왔나 보다 하고 우리는 우리는 옆길로 갔어.
아, 진짜 얘기야 이게? 어.
성령 성령 오나 보다. 그리고 대스타가 오는 줄 알고 우리 옆으로 가- 옆으로 새, 새로 갔다니까.
대스타가
근데 그게 엔알지의 레드카펫이었던
우리를 위해서.
어, 근데 그런 적도 있었어.
아니, 근데 어쨌든 그 꽃미남 지금은 이제 두 아이의 아빠가 됐고.
아빠가 됐지.
얼마 전에 뭐 또 바리스타 자격증까지.
그래, 그래. 요즘 근황 어때?
아, 진짜로?
요즘 어, 매장 지금 두 군데 운영하고
오.
아니, 커피 안 갖고 왔어, 그러면?
커피
그래.
한 잔씩 좀 돌리자.
이게 기계를 왔다 갔다 하려면은 이게 지금
기계를, 커피를 달라고 누가
아니, 기계를 아니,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순대 사오라고 하면 순대 뽑는 기계를 가져와서 순대 뽑는 아니, 이제 그 시간에 순대 사오면 되지.
어떻게 보면 진짜 장인이기 때문에 식은 커피를 먹게 하고 싶지 않은 거야.
야, 육 개월 했는데 무슨 장인이야. 육 개월에 육 개월 했다고, 육 개월.
아, 근데 나는, 난 유민이 온 다음에 진짜 궁금한 게 우리가 할 수 있어 뮤직비디오 찍었잖아.
부러워, 부러워.
어, 아니, 알아.
이게 이슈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왜냐면 이게 자꾸 이름이 걸리면 매출에 영향이 있으니까.
엔알지의 노래로. 그거 알고 있었어요? 토니 이름이 자꾸 얘기하는 게 좋구나.
긍정적인 영향이 있지.
이게 마케팅이 저절로 되니까 나는 너무 좋은 거지. 토니 형이 내 역할 한다고.
어? 그거 알고 있었구나.
그냥 살짝 살짝 오버감이 있고.
어떤가? 그 느낌?
어, 이렇게 하는데 너무 눈을 너무 동그랗게 뜨는 거야.
눈 크게. 그렇지.
그러니까 토니가 우리 내에서는.